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월 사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천백육십이 일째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보기 전에 이 첫 부분에 보기 전에 기 이게 뭐냐고 물으시는 분이 가끔 있는데요. 외쳐보기 전인데 제가 외쳐보 하다가 어제 읽은 책이 생각이 나서 보기 전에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 최근에 오신 분들은 또 잘 모를 수 있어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자, 외쳐보기 전에 또 제가 어제 읽은 책 중에 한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무경계라는 켄 윌버의 책인데요. 고통과 쾌락을 구분하는 것은 상관없지만 고통으로부터 쾌락을 분리해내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여러분, 고통과 쾌락, 우리는 이걸 단어로 어, 나누다 보니까 두 개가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떨어져 있지 않아, 않고 고통과 쾌락은 하나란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도를 보니까 수평선, 지평선 때문에 물과 육지가 나누어져 있는 것 같지만 어, 실제는 나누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만나는다고도 할 수 있지만 어차피 그게 하나라는 거예요. 물속에 다 땅 있죠. 땅 속에 또 물 있죠. 하나란 얘기예요. 승패. 우리는 승패, 승리, 패배. 이 중에 승리만을 자꾸 원래 하나인데 이걸 떼어내려고 하니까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떼어낼 수 없는 겁니다. 승패는. 승도 하고 패도 하고 이게 그냥 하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 승리만 한다고 축구 경기를 하는데 선수도 마찬가지고 응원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그냥 무조건 이겨요. 계속 이겨. 그러면 선수도 재밌을까요? 보는 사람도 재밌을까요? 우리가 승패가 있기 때문에 재밌고 목표가 있고 또 그 과정을 즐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승패를 초월해서 항상 뭐라고 합니까? 즐기자 이렇게 하죠. 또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이럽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걸 뗄 수 없는데 우리는 고통과 쾌락 이걸 단어로 구분하다 보니까 아, 이걸 떼낼 수 있는 줄 알고 그래서 마약 같은 거를 생성을 하는데 그것도 마약도 쾌락만 계속 유지되지 않죠. 여러분 절대 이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원래 하나였어요. 고통과 쾌락은 원래 하나였습니다. 이기고 지는 건 원래 하나였어요. 그래서 승패를 초월할 수 있어야 된다. 고통과 쾌락을 초월할 수 있어야 된다. 어, 하나라고 이해가 안 되시면 초월하겠다. 그래서 고통을 즐기자. 제가 고통을 확 껴안아 보자. 어, 그러니까 분리하려고만 하지 않으면 돼요. 분리하려고 하지 않고, 아, 이게 원래 두 개가 같이 있는 거구나. 양면이구나. 근데 한쪽을 계속 만날 순 없다. 이 그런 세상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밤낮이 있는 것처럼 이게 그냥 함께 그거 하나예요, 하나. 우리의 삶과 죽음도 하나입니다. 이 삶과 죽음을 하나로 어, 깨닫고 어, 이거를 완전히 이해한 사람을 열반에 들었다, 해탈했다, 경지에 올랐다, 아, 뭐 천국에 에, 지금 이 지상을 천국으로 만들었다, 뭐 이렇게 표현하죠. 삶과 죽음도 하나라는 거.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승패, 우리가 고통, 쾌락 절대 단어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두 개 같지만 이게 원래 하나라는 거. 그래서 그냥 그 자체가 삶이고 그냥 그걸 즐기면 된다는 거. 그러다 보면 우리는 구분할 수는 있으니까 고통 쪽을 떼낼 수는 없거든요. 떼낼 수 없을 바에야 즐기자 이겁니다. 이거를 이해를 하면, 그래서 독서를 고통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계속 이게 즐거움, 고통이 동반이 되지만 그 안에 즐거움도 있다. 그거를 넘어서서 결국은 어, 하나다. 이 즐거움과 고통 이게 왔다 갔다 하죠. 어떨 때는 쾌락이 고통이 됩니다. 어, 어떨 때는 독서하다 보면 고통이 쾌락이 돼요. 이게 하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잘 이해해보는, 오늘은 여러분 제 방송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오늘 하루 요거, 아, 승과 패, 고통과 쾌락 이게 하나였구나. 그래, 내가 이거 즐겨보자. 아니면 이걸 초월해보자. 내가 이걸 떼내려고 하지 말고, 아니 떼낼 수도 없구나. 요 주제를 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좀 생각해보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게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자꾸 이렇게 생각하려고 하면서, 아, 고통, 쾌락 이게 원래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래, 그렇다면 내가 이거를 즐기려면, 이걸 초월하려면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면, 이러면서 생각하는 순간, 그 생각하는 시간에 내가 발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개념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결국은 삶과 죽음을 초월하는 그 경지까지 저도 못 갔습니다. 근데 어렴풋이 저는 교통사고 때 그 일 초 전에 가본 그 느낌과 어렴풋이 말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말, 이, 이 정리함, 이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뭔가 느낌으로는 조금 날겠는데, 그래서 계속 책 읽고 삶과 죽음을 초월해 보려고 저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그 경지까지 충분히 우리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돈도 쫓지 말라고 한 게 결국은 그, 어, 돈과 돈 있음 없음, 음, 부자 가난한 자 이거가 어, 아니다. 이게 돈이라는 거, 마음, 행복 이걸 다 여러분 합쳐서 생각해야지 오로지 돈으로만 부자 가난 이걸 생각해서는 또 안 된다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것들, 이 경계가 없다, 하나다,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늘 하루 종일 생각해 보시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이 앞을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 난 솔직하다. 난 건강하다. 구. 이렇게 레시피를 만드는 그 과정이 고통스럽지만 고통과 쾌락 항상 함께 느끼면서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케이푸드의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맛을 사로잡았다. 십. <clears throat> 이런 지혜, 결국은 내 인생과 그리고 고통과 쾌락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지혜들을 이천이십오 년에 고전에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삶을 고통도 쾌락도 아닌 늘 즐길 수 있는 그런 책이 됐다. 수십만 부가 해외로 수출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만일동지 구독 여러분, 우린 이미 독서를 통해서 고통과 쾌락을 하나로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을 따로 쾌락을 따로 나누지 않습니다. 그런 독서를 통해서 세상을 초월할 수 있는 지혜의 에너지를 받아라! 결국 이기고 지는 것, 지는 게 이기는 것, 이 승패가 없음 즐길 수 있는 그런 즐김의 지혜를 받아라! 그리고 과연 어떤 게 진정한 부자이고 어떤 게 가난한 것이고 과연 부자와 가난은 어떻게 하나라는 건지 이런 걸 깨달을 수 있는, 계속 생각할 수 있는 이 생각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내일 둘이 아니고 한 개가 돼서 즐기면서 만나요. 쾌락, 고통 하나입니다. 뭔가 느낌이 빡 오셨죠? 그겁니다.